안녕하세요. 신바람서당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비례물시 (하며) 비례물청 (하며) 한자 한자 살펴보겠습니다. 아닐비, 예도례, 말물, 볼시. 아닐비, 예도례, 말물, 들을청. 아닐비, 예도례, 말물, 볼시. 아닐비, 예도례, 말물, 들을청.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의가 아니면 보지 말며, 예도가 아니면 듣지 말며, 예도가 아니면 보지 말며, 예의가 아니면 듣지 말며. 뜻을 생각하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비례물시 (하며) 비례물청 (하며) 비례물시 (하며) 비례물청 (하며) 비례물시 (하며) 비례물청 (하며)
비례물언 (하며) 비례물동 (이니라). 한자 한자 살펴보겠습니다. 예도래 말씀언, 예도래 움직일 동, 예도래 말씀언, 예도래 움직일 동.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의가 아니면 말하지 말며, 예의가 아니면 움직이지 행동하지 말지니라. 예의가 아니면 말하지 말며, 예의가 아니면 행동하지 말지니라. 뜻을 생각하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비례물언 (하며) 비례물동 (이니라). 비례물언 (하며) 비례물동 (이니라). 비례물언 (하며) 비례물동 (이니라).
행필 정직하고 언즉 신실하며. 한자 한자 살펴보겠습니다. 행실행, 반드시 필, 발정, 고들직. 말씀은 곧, 즉, 믿을 신, 열매실. 행실행, 반드시 필, 발을 정, 고들직. 말씀언, 곧, 즉, 믿을 신, 열매, 실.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행실, 행할 때는 반드시 바르고 곧고 정직하고, 말할 때인즉 말인즉 믿음 있고 성실하게 하며, 행할 때는 반드시 정직하고 말한즉 말할 때는 믿음이 있고 성실하게 하며. 뜻을 생각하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행필 정직하고 언즉 신실하며, 행필 정직하고 언즉 신실하며, 행필 정직하고 언즉 신실하며.
관련 어휘를 살펴보겠습니다. 예도례, 예도례. 혼인할 혼, 이를 실, 거동의, 옷복. 혼인할 혼, 이를 실, 거동의, 옷복. 혼례, 혼이 나는 예식, 혼례. 실례, 예절을 잘못된 예절, 잘못된 예절, 실례. 예의, 예의를 지킬 때, 거동의 예의. 예의 때, 예식 때 입는 옷, 예복, 예복. 그래서 혼례, 실례, 예의, 예복. 혼례, 실례, 예의, 예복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이어서 같이 읽겠습니다.
비례물시하며, 비례물청하며, 비례물언하며, 비례물동이니라. 행필정직하고 언즉신실하며, 하며 비례물청하며 비례물언하며 비례물동이니라. 행필정직하고 언즉신실하며.
신바람서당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